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저의 고성 한 달 살이를 담은 영상입니다. 한 달 동안 뭘 입었는지 소개해드리면서 맛집이나 저의 추억을 한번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같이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션뷰로 <laughs> 인사드립니다. 오, 너무 덥다. 여기는 지금 고성입니다. 한 달 살기를 하러 왔고요. 제 숙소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또 이번에도 글라스하우스에서 팝업 한 달 동안 일을 하게 돼가지고 지금 고성에 와 있습니다. 오늘 첫 출근을 이제 하러 나가려고요. 출근 룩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리포스 바람막이를 입어줬고요. 치마는 노앤뮤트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제가 머리를 길렀던 이유가 바로 이 히피펌을 하고 싶어서 길렀는데 완전 커다랗다. 저의 한 달 함께 하시죠.
이날이 이제 첫 출근하는 날이었는데요. 뭘 입어야 할지 가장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대표님들도 처음 뵙는 날이면서 또 세팅을 도와드려야 돼가지고 편하게 입고 싶기도 했었어요. 그렇다고 또 너무 작업복처럼 후줄근해 보이지는 않으려고 반팔 바람막이에다가 패턴 있는 롱스커트를 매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출근 이틀차입니다. 어제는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브이로그 찍다 사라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출근 룩을 한번 찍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짐을 쌀 때 숙취에 엄청 시달리면서 싸가지고
그러니까 왜 술을 드셨어요? 여러분, 짐은 미리미리 챙기시거나 전날 과음 금지입니다.
아, 다 옷을 입었는데 하나씩 부족한 거예요. 지금도 거의 옷 한 3번 정도 갈아입고 아, 이것도 완전 마음에 들진 않는데 일단 더 늦을까봐 이렇게 입고 나가겠습니다.
<laughs> 자랑이다.
긴 바지 컨텐츠 했을 때 보여드렸었던 요 시스루 바지. 티셔츠가 좀 길어가지고 그냥 이거 같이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티셔츠는 저희 동네에 무인 옷가게 샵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산 건데 질이 진짜 탄탄해요. 근데 이렇게만 입으면 또 너무 심심해가지고 앞치마 같은 거를 또 둘러줬습니다. 이렇게 옷이 심심할 때는 모자를 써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거 티셔츠 전에 문의 주셨던 분도 계셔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사실 남성 제품으로 나온 건데 여자분들도 오버사이즈로 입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소재가 완전 좋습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완전 탄탄한 소재감이에요. 제가 이거를 세탁기에 그냥 몇 번 돌렸었는데도 아주 멀쩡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할리 데이비드슨 나염이 찍혀 있는데 구매할 때부터 프린팅이 벗겨질 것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옷 만드는 언니한테 얘기해줬더니 이게 같이 워싱을 돌려서 이렇게 일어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세탁기 돌려도 그냥 막 떼지지는 않아가지고 그냥 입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있는 봉제선도 좀 이 티셔츠의 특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가격이 한 3, 4만 원대였는데 이 가격치고 정말 잘 만들어진 옷이라 해가지고 구매를 해왔습니다. 위치는 제가 여기다가 띄워놓을게요. 신발은 젤리슈즈를 신어줬어요.
거기? 그거 아무것도 없어. 계속 저 데리고 와가지고 이거 보여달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저의 근무 장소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야! 안쪽에 빈티지 티셔츠들이 있고요. 베이거에서 판매하고 있는 메탈릭 시스템 철제 선반. 이쪽에는 루프트 맨션. 루프트 맨션에서 이 에코백이랑 모자가 가장 유명하더라고요. 요 꼴레꼴레 몇 개 남은 거 판매 중인데 제가 하나 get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화이팅!
이때는 아직 이틀 차니까 영상을 만들 수도 있다는 생각에 일하는 모습도 열심히 찍어놨어요.
아, 좀 우네. 아, 이런 게 힙합이지.
3일차입니다. 에어컨을 틀고 있으니까 냉방병에 걸릴 것 같아서 나시에다가 셔츠를 입어줬어요. 그리고 괜히 루프트 맨션 모자를 쓰고 멋있는 척을 해봤습니다. 이 바지는 허리가 좀 커서 제가 이렇게 한번 접어봤는데 예전에 그 유행했던 디키즈 라벨 보이게 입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여기는 속초에 있는 석청이라는 곳이고요. 매운 갈비찜 파는 곳이에요. 진짜 맛있는데 조금 자극적이어서 자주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맛있겠다. 오늘은 집에서 촬영을 하느라 급하게 나와가지고 출근해서 OOTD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있는 블라우스고요. 이게 어깨 퍼프가 크게 들어가 있어서 얼굴이 작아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지는 플라플라츠의 카프리 팬츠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모자는 포에토 제품이고요. 사실 머리 안 감았어요. 뭔가 이 블라우스랑 이 모자의 조합이 좋아가지고 조합이 좋아. 이렇게 한번 입어줬습니다.
여기는 쿄아라는 새로 생긴 카페예요. 특히 베이커리를 직접 하시는데 빵이 진짜 맛있습니다. 저는 밥보다 빵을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점심으로 빵을 먹으러 갔었어요. 인테리어나 소품 하나하나 다 감성이 깃들어져 있어서 너무나 멋진 공간입니다. 저녁에는 서울에서 친구들이 왔고요. 글라스하우스 앞에 있는 봉포머글에 가서 물회를 먹었습니다. 다음날 아점으로는 소머리국밥을 먹었고요. 여기는 작년 고성 브이로그에서도 보여드렸었던 교암 소머리국밥집입니다. 그리고 카페는 유명한 테일. 나 아침에 따로 데일리 룩을 못 찍어가지고 테일에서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지난 하울 영상에서도 담았었던 리포스 sleeveless에 안에 halter neck을 레이어드해서 입어줬어요. 치마도 리포스 제품. 그리고 친구들이 플리마켓을 했었는데 여기서 빈티지 모자를 득템했어요. 이 착장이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 모자를 써주니까 딱이더라고요.
아, 벌레야.
안녕 친구들. 저건 뭐지?
어제 나왔던 분은 다 강원도 분이어서 다 평소로
안녕 테이라. 안녕. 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째복도 잡았습니다. 여기는 송지호 해수욕장이고요. 근데 여러분, 송지호 해수욕장이 이안류가 발생하는 지점이 있어가지고 파도가 조금 높을 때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물놀이 하고 나서는 동루골 막국수에 갔습니다. 고성에서는 백촌 막국수가 유명한데 저는 백촌보다 동루골이 더 맛있더라고요. 이 메밀 전병까지 꼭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후식으로는 젤라또를 먹었습니다. 여기도 고성에서 무조건 한 번씩 들리는 곳이에요. 선크림이라는 곳입니다. 다시 출근날! 오버듀 플레어 배송받아서 처음으로 게시해봤어요. 파진 게 신경 쓰여가지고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해놨었습니다.
오늘의 OOTD. 계속 쪼리만 신었더니 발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운동화를 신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오버듀 플레어에 얇은 긴팔을 입어주고 엘리오티 반바지를 입었습니다. 사이즈가 미디움 사이즈를 선택했더니 허리가 좀 크더라고요. 벨트를 해줄라 했으나 그냥 이렇게 큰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이 하나 있으면 좋은데 목걸이가 없어. 그래서 모자 포인트로 크로시안트 제품을 써줬습니다.
사진 찍는다.
여기 몸을 부디고 있어.
퇴근하고 바다에 갔었는데요. 친구 덕분에 화보 몇 장 찍어보았습니다. 이 수영복은 저번에 wishlist랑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물 비키니입니다. 그리고 폭죽놀이를 한번 하게 됩니다.
나 고성 이사 와서 폭죽을 처음 해봐. 나도. 와, 이런 거구나.
폭죽놀이 처음.
사람들이
쓰레기통 있어요.
사람들이 왜 하는지 알았어. 진짜.
너무 재밌네.
그러네. 예쁘네.
이날은 유니폼 브릿지 베스트에 마조네 데님을 입어줬어요. 밋밋하니까 안경까지 써줬습니다. 아, 그리고 이날 저 <laughs> 카더가든님 만났어요. 정확하게는 오더가든. 제가 웬만해서는 연예인분들을 봐도 아는 척하거나 사인 요청 이런 거를 안 하는 편인데요. 근데 이때는 전날에 그 카더가든님 보드게임 영상도 보다 잠들고 그 오더가든 노래도 계속 틀고 그랬어가지고 못 참겠더라고요. 감사해요, 오더가든. 그리고 퇴근하고 또 바다를 갔습니다. 이게 빛을 잘못 받으면 안 입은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렸었는데 아무것도 안 입은 줄 알았다고 그런 답장도 몇몇 개 왔었어요. 그리고 인생샷을 찍기 위한 노력.
물에 들어갔다 한번 나와보시겠어요?
아니 그렇게 말고. 아니. 경박해.
네.
뭔가 예쁘게 남기고 싶은데 제가 이런 거를 너무 간지러워해가지고 현타 왔어요, 현타. 아까 보여드렸었던 오버사이즈 티셔츠에 모노하 스커트를 매치해줬어요. 그리고 컬러감 있는 양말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제 30 몇 년 만에 콩국수를 처음 먹어봤는데요. 이날 먹고 빠지게 됐어요. 원래는 걸쭉한 국물을 별로 안 좋아하고 콩물에 면을 넣어서 먹는다? 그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여기는 딱 적당히 걸쭉하고 입맛이 바뀌었는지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요가를 하러 왔습니다. 작년에도 한사 선생님께 수련받았었는데 너무 좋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요가원이 진짜 예뻐가지고 예쁜 요가복 입는 것처럼 기분이 좋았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all black으로 한번 입어줬어요. 제가 긴 바지 추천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그 바지에다가 엘리오티 나시를 입어줬습니다. 이것도 제가 따로 유튜브에서 보여드린 적 없어가지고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약간은 halter neck처럼 되어 있고요. 이렇게 셔링처럼 밴딩이 잡혀져 있는 디자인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고성에서 이 옷을 처음 입어봤었는데 제 가슴이 약간 애매한 위치에 있게 되더라고요. 디자인 너무 예쁘지만 내 가슴과는 모양이 잘 안 맞는다. 뒤에는 이런 식으로 단추를 여밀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점심은 보베진으로 먹으러 갔어요. 여기도 제가 작년 고성 브이로그에서 담았던 곳인데 돈카츠가 너무 맛있어요. 여름 팝업으로 카츠산도만 하시더라고요. 테이크아웃만 가능해가지고 받아서 바다로 왔습니다.
바다뷰. 오, 맛있다.
가장 좋았던 게 이렇게 일어나면 바로 바다를 볼 수 있어서 이때 너무 행복했어요. 윤슬도 예쁘고. 이날도 all black을 입어줬습니다. 뭐 입지 할 때 제 인스타그램도 많이 참고하는 편이어가지고 작년에 이렇게 비슷하게 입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똑같이 한번 입어줬어요. 달라진 점은 바지만 바꿔줬습니다. 긴 바지 추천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그랑메종의 제품입니다. 여기에 이제 또 밋밋하니까 무테 안경까지 써줬어요. 주말마다 이렇게 글라스하우스에서 파티를 여는데 저희는 좀 힘들어가지고 밖에 그냥 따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레드문이 진짜 엄청 크게 떠 있어가지고 달이 한몫했었어요. 완전 낭만 가득 그 자체.
사랑해요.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
사랑해요.
사랑해 아저씨.
사랑해요 아저씨.
이날이 아마 7일 연속 출근의 마지막 날이었을 거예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구매했었던 리포스 긴팔이고요. 이거 진짜 <laughs> 아직까지도 너무 잘 입습니다. 엘리오티의 반바지를 같이 입어줬어요. 룩 자체도 좀 단순하니까 이 모자랑 액세서리 그리고 벨트까지 해줬습니다. 아, 여기도 진짜 좋은 곳이에요. 무사라는 곳입니다. 전통주만 파시는 곳입니다. 이 음식도 진짜 좋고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뭔가 겨울에 눈 펑펑 내릴 때 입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추천! 서울에서 친구들이 왔었어가지고 쉬는 날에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제가 콩국수에 반했던 민홍네 장칼국수입니다. 이날부터 갑자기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람막이를 입어줬습니다. 이것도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었던 그랑메종 제품입니다. 이 옷의 색감이랑 뒤에 빨간색 이 의자들이랑 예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사진 좀 많이 찍어달라고 했었어요. 여기는 천진해변 앞에 있는 해변 포차인데요. 보통 이런 포차들은 그렇게 음식에 대해서 기대감이 낮은데 여기는 진짜 다 맛있었어요. 바다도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여기도 추천드립니다. 2차로는 제가 또 좋아하는 슬로우 댄스에 왔어요. 저는 맥주 중에 레드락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여기 레드락 생맥주를 팔아요. 그리고 이 들기름 파스타, 너무 맛있어요. 음식들도 다 깔끔하고 예쁘고 맛있습니다. 이때 3일 정도 쉬는 날이어가지고 서울에 와서 컨텐츠를 찍고 다시 내려갑니다. 모어주드 카프리 팬츠에 완전 박시한 리포스 티셔츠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또 너무 단조로운 건 싫어가지고 컬러감 있는 모자에다가 이렇게 좀 롱한 목걸이를 매치해줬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러닝을 한번 했어요.
죽다 살아났어.
죽다 살았어?
숨만 쉬면 돼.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무릎만 들면 돼. 다 왔어.
숨만 쉬고 무릎만 들어. 그럼 알아서 가.
와, 이날 진짜 최고로 행복했어요. 오랜만에 5km를 뛰니까 진짜 너무 덥고 힘들더라고요. 원래는 바다에 들어갈 생각이 없다가 친구가 같이 들어가자고 해서 바다에 딱 들어가는 순간 극락! 러닝하고 바다 입수하는 거 진짜 무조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행복감을 다 어떻게 전달할 수 없을 것 같아. 진짜 무조건 해보세요. 오버듀 플레어에 엘리오티 버뮤다 팬츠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상의가 아무래도 좀 여성스럽다 보니까 그 여성스러움을 극대화하는 것보다 좀 눌러주는 게 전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버뮤다 팬츠에 벨트 하나 해주고, 여기에 사실 흰 양말을 신고 싶었는데 없어서 노란색 양말을 신어줬습니다. 그리고 옷핀을 찾아서 옷핀으로 이렇게 여며줬어요. 퇴근하고 나서는 또 서울에서 지인분이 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바다에서 치맥을 했습니다.
오늘 날씨 죽이네.
제 출근했을 때 다 출근룩을 찍어놨었는데 이때는 마음에 안 들었었나 봐요. 퇴근하고 나서의 사진만 있습니다. 이 수영복은 큐피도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작년에 이 디자인으로 된 비키니를 제가 입었었어요. 와, 이날도 진짜 인생샷 진짜 많이 건졌어요. 같이 계셨던 분들 모두 수영복 색깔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사진도 더 예쁘게 담겼던 것 같아요. 너무 예뻐. 근데 이날 진짜 어떻게 찍어도 너무 예쁘게 나왔다. 하늘 보세요, 여러분.
그치? 왼쪽, 왼쪽, 왼쪽. 그 올라가, 거기 올라가, 거기 올라가, 거기 올라가. 멈춰! 아, 여기 너무 예쁘다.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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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그리고 저녁에는 속초에 가서 족발을 먹었습니다. 친구도 추천을 받은 곳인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다시 봐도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다음날 또 출근을 합니다. 요즘 이렇게 손수건을 이렇게 두건처럼 쓰는 게 유행이잖아요. 일식집에서 일할 것 같지만 나쁘지 않아서 기세로 한번 써봤습니다. 나시는 작년에 구매했던 리포스 제품이고요. 바지는 엘리오티입니다. 리포스 나시도 조금 과감한 편이어가지고 이 위에 셔츠를 같이 챙겨줬었어요. 퇴근하고 또 바다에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이 비키니는 보르사라는 제품이고요. 컬러감 있는 게 참 사진 찍었을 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전날에 너무 늦게 자가지고 지금 제정신이 아닌 상태예요. 엘리오티 버뮤다 팬츠에 흰색 나시를 입어주고 너무 후줄근해 보이지 않도록 그나마 좀 컬러를 한번 넣어봤어요. two-way 지퍼여가지고 이렇게 한번 올려서 연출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근 마지막 날.
오늘은 저의 마지막 출근 날입니다. 그새 엄청 까맣게 탔죠. 오늘 top은 엘리오티 뽐므라는 브랜드의 롱스커트를 입어줬습니다. 오늘 아침에 릴스 찍느라 허겁지겁 나오느라 그대로 입고 왔어요.
이 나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엘리오티 제품이고 이거 처음에 이렇게 돼 있어서 이 뭐지 했는데 이렇게 줄이면은 어깨끈이 되면서 넥라인이랑 뒤쪽에 주름이 집니다. 바스락바스락거리는 나일론 같은 소재예요. 컬러감이 아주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이제 기억하고 싶어서 제가 일했던 팝업 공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트 맨션의 에코백이 이렇게 있고요. 이거 되게 귀여운데 많이들 구매를 안 하시더라고요. 아쉬워. 로프트 맨션의 피크닉 매트인데 이렇게 가방처럼도 들 수 있어요. 티셔츠가 정말 많죠? 베이거라는 브랜드 모자랑 티셔츠도 있고요. 원래는 이런 철제 선반을 판매하십니다. 밑에는 빈티지 모자, 그리고 이렇게 빈티지 티셔츠들.
안녕, 나의 ocean view 숙소.
그리고 이제 숙소 체크아웃 하는 날입니다. 서울에서 친구들이 와가지고 며칠 더 머물다 왔었어요. 이 착장도 예전에 긴 바지 추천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그 착장 그대로 한번 입어줬어요. 이 마조네 top이 등이 시원하게 다 보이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뭔가 친구들 앞에서는 좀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 모자로 살짝 가리고 다녔었어요. 그러고 나서 물놀이를 하러 갔습니다. 이 비키니는 테무에서 구매했던 거고요. 추천은 별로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번 하울에서 보여드렸었던 뽐무 랩스커트를 같이 입어줬어요. 수영복 입었을 때 커버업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고성에서 노는 마지막 날입니다.
오! 못 봤어?
같은 물 수영복을 입어줬어요. 뭔가 딱 입었을 때는 진짜 엉덩이 라인이 좀 부끄러운데 진짜 확실히 파진 게 훨씬 더 날씬해 보여요. 이제 떠나기 전에 제가 좋아하는 쿄와에서 빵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입어줬던 거는 이것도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작년 고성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었던 것 같아요. 이게 총 3겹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 이걸 바꿔서 어떻게 입어야 되는 거지? 했었는데 그 리포스 인스타그램 들어가니까 입는 방법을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유지해놓고 있습니다. 리포스가 이렇게 독특한 디자인이 많기 때문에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예요. 여기에다가 바지는 프릴 팬츠. 이것도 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지금 판매 중인데 많이들 구매해 주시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냥 이렇게 all black 하기도 괜찮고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바지입니다. 이렇게까지가 저의 고성 한 달 살이 영상이었습니다. 어떻게 보셨을까요, 여러분? 좀 재밌게 놀기도 하고 새롭게 알게 된 분들도 많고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의 소중한 고성살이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저도 같이 보면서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일할 때 구독자분들도 몇 분 만났었어요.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주 뭉클하고 감동받았었습니다. 어디서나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성에서 만났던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도 남은 여름 소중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